여러분들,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쓰다 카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든 운동일수록 운동 효과는 진짜 억수로 좋습니다. 지금은 밤 12시 반이고요. 일 마치고 저녁에 수업 몇개 하고 집에 와서 좀에 자다가 이제 새벽 운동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몇몇 계시던데 맨날 새벽 운동하는 게 아니고요. 많이 가봤자 일주일에 한번 정도 갑니다. 새벽 운동 가면은 진짜 기분 좋습니다. 하루를 길게 쓸수 있어서 좋고요. 또 왠지 열심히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오늘은 하체 운동할 긴데 진짜 오래간만에 트라이 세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컴파운드 세트는 두 개의 운동을 한 세트로 묶어 갖고 하는 거를 컴파운드 세트라고 하고 트라이 세트는 세개 운동을 묶어갖고 한 세트로 하는 것을 트라이 세트라고 합니다. 세개 운동을 바로하기 때문에 진짜 억스로 힘들지만 힘든 만큼 운동 효과도 억스로 좋습니다. 유튜브 상에서 하체 운동을 이 트라이 세트로 하는 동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 채널에서 최초로 트라이 세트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에 김명석 관장님이랑 같이 운동할 때는 트라이 세트 억수로 많이 했는데 혼자 운동하고 나서는 트라이 세트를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트라이 세트를 우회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운동은 무게를 많이 다룰 수 있는 투 조인트 운동을 해줍니다. 스쿼트를 제일 처음으로 해주면 제일 좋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바벨 스쿼트를 끊은 지 10년이 다 돼가고요. 오늘은 바벨 스쿼트 대신 부이 스쿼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 조인트 운동인 네그스 텐션을 할 거고요. 세 번째는 투 조인트 운동이지만 머신 운동인 네그프레스를 할 겁니다. 트라이 세트 할때 운동 종류 고를 때 어떤 운동을 고를지 크게 상관없는데. 세개다투 조인트 운동을 선택해서 하게 되면은 무게를 너무 못 따르니까 첫 번째 운동은 투 조인트, 두 번째 운동은 원 조인트 넣고요 마지막 세 번째 운동을 투 조인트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하체 운동 크라이셋 하기 전에 더 베네푸드에서 만드는 인생닭 간편 도시락 먹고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습니다. 오늘 제가 을게 현미 잡곡밥 계란 후라이인데 보시면은 요렇게 계란 후라이가 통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강추고요. 다이어트 하시지 않는 분들도 뭐 따로 반찬 없이 요거 하나만 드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운동 전에는 탄수화물 많이 무어야 되는 거 아시죠? 탄수화물을 많이 무야지 운동할 때 펌핑도 잘 되고 무게도 많이 들수 있습니다. 계란이 방금 후라이팬에 굽은것 같습니다. 맛이 똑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밥도 다 무었으니까 하체 운동 트라이 세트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하락하니까 수슬 긴장되네요. 체육관 도착했습니다. 하체 운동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동하기 전에는 항상 롤러 마사지기로 꼭몸 풀어주고 합니다. 이 롤러 마사지기가 있는 체육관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 폼 롤러보다 정말 78만 배 좋습니다. 하체 운동하기 전에 워밍업으로는 자전거가 제일 좋습니다. 고관절, 무릎, 발목, 하체 관절 다 풀어주는데 자전거만 한게 없습니다. 짧으면 10분, 길면 20분 정도 탑니다. 이제부터 트라이 세트를 해볼 건데, 세 개의 운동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한종목에 운동할 때보다 80% 정도의 무게를 설정해서 운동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the whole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them Don't believe in fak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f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no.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time and I'll soon be with it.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go not lie at night. I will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time and I'll soon be with it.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na feed feed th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I just need a taste till my mind starts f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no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No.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I'm a to I need time, and I'll soon be with it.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go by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 a be I need time, and I'll soon be with it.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na feed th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드라이 세트가 세 가지 운동을 동시에 묶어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한 종목만 할 때보다 한세 배로 힘듭니다. 하지만 그만큼 운동 효과는 정말 좋습니다. 하체가 약하신 분들은 무조건 해보세요. 지금보다 다리 1 5배는 굵어질 겁니다. 영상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듯이 힘든 운동일수록 운동 효과는 그만큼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앨벳의 남자 변호사였습니다. 끝!